오늘 어디 간다고요?
벨루가.
벨루가를 보러 갈까요?
네.
벨루가 어디에 있어요?
여드.
오늘 여수 안 가는데?
여드.
오늘은 거제도에 가요.
아, 여드.
여수로 갈까? 거제도에도 벨루가 있대.
준서야, 거제도 가면 돌고래도 있다. 돌고래가 공을 막 던지고 공놀이 한대. 보러 갈래?
여수 벨루가를 볼 거야? 어?
응.
아, 그래.
엄마, 토마토 지나갔어요.
뭐라고?
토마토 지나갔다.
초밥집?
토마토.
아, 소방차.
소방차 지나갔어? <laughs>
아, 일단 그냥 벨루가 보러 갈까?
응.
가자, 가자 해라.
가자, 가자. 아유, 시원해. 아빠 여기 들어가면 물에 빠져.
와, 벨루가 엄청 크지?
우와, 우와.
벨루가 몸이야. 벨루가야 해봐. 혹시 여기서 이제 그 설명회 하시는 건가요?
아, 혹시 타임 테이블 가지고 있어요?
네?
제가 안내, 공연 안내.
아, 아니요. 제가 들고 있는 건 아니라서.
벨루가. 벨루가.
아, 멜로가 수생태 설명회가 11시에 열립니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 네. 진짜 여기서 한대. 봐봐. 벨루가 봐봐. 우와, 크다, 그지?
우와, 우와.
좀 이따 보자. 좀 이따 보자.
밥 먹.
어, 온다, 온다, 온다. 준사 인사해줘.
우와, 커.
크지?
우와, 이거 커.
준서야. 거북이네, 거북이.
거기서 어디지?
응.
뭐지? 맞아.
응?
아빠 하나 어디 있어?
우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하나 줘봐.
어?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laughs> 아빠 하나 줄까요? <laughs> 요거는 이게 똑같은 뱀인데 이렇게 문양이 다른 걸 알려주는 거야. 이거는 pied, 쟤는 king spin, 저 위에는 albino pastel. 다 같은 뱀이야. 다 같은 뱀인데 morph라고 모양이 다른 거야.
이거 움직여?
이 친구는 봐봐, 모양이 다 다르지. 그래서 이게 albino pastel이라는 친구야. 알겠어? 봐봐, 똑같은 뱀인데 모양이 달라. 그래서 다른 친구들 이렇게 모아둔 거야.
왜?
어?
왜?
왜냐고? 준서는 친구들이랑 다르게 생겼지. 어?
나를 봐. 내발 친구.
봐봐, 여기 바닐라 스파이더.
응?
귀엽게 생겼지?
이렇게 덮어주겠네?
<laughs> 공처럼 똘똘똘똘 만다고 볼 파이톤이야. 어때? 뱀 키워보고 싶어?
아유, 잘 커.
다른 거? 알았어.
오티스 내려와 볼까요?
우와, 말 알아듣는데.
자, 이렇게 우리 오티스가요, 밑으로 내려와 줬습니다.
준서 봐봐.
자, 우리 오티스의 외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오티스는요, 여기 있는 세 마리 벨루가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큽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머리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손을 따라다니나?
머리 크기도 어마어마하고요. 대신 눈은 조금 작습니다.
아니, 말을 알아듣는다. 내려와요.
자, 그래서 다른 벨루가랑 있을 때 유독 머리가 커 보인다 하면 우리 오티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귀엽죠? 자, 좋습니다. 우리 오티스랑 이렇게 만나봤으니까 인사 안 할 수가 없겠죠? 다 같이 인사하면서 시작해볼 거예요. 우리 오른쪽 손 한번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우리 인사할게요. 오티스 안녕.
안녕 해줘.
준서가 아주 귀엽게 파닥파닥 열심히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준서야, 준서야, 아빠 봐봐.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 오티스 이렇게 만나봤으니까요.
귀여워.
지금부터는 오티스와 함께 벨루가의 신체 구조 그리고 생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가장 처음으로는요, 우리 오티스가 가진 또 다른 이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오티스는 벨루가입니다. 벨루가한테는 또 다른 이름이 있어요. 흰 땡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땡땡에 들어갈 말이 돌고래일까요? 고래일까요? 자, 돌고래 손 한번 들어볼까요? 돌고래. 자, 아니에요. 고래 같아요.
그래.
오, 오늘은 고래 박사님들만 오셨네요. 맞습니다. 자, 우리 벨루가는요, 흰 고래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돌고래와 고래를 나누는 기준이 뭐길래 이렇게 나눠지느냐? 바로 몸의 길이입니다. 몸 길이가 4m를 넘어가는 고래, 넘지 못하면 돌고래에 속하고 있는데요. 벨루가는 자기 기준 몸 길이가 5m에서 6m 정도 되기 때문에 거대한 동물에 속하고 있죠. 그래서 고래로 분류가 됐습니다. 하지만 재밌는 점은요, 우리 벨루가들은요, 고래로 분류되는 동물들 중에서는 가장 작은 덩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준서 잘 듣네. 어?
좋습니다. 오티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요, 이름 알아봤으니까 다음부터는 오티스와 함께 신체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가장 먼저 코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벨루가들 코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머리 위에 있어요. 우리 사람들은 여기 얼굴에 코가 있지만요, 얘네는 머리 위쪽에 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전문용어로 분기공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 분기공을 통해서 수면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물속에서는 숨을 참으면서 잠수를 합니다. 또 우리 사람이랑 똑같이 포유류에 속하기 때문에 물속에서 숨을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처럼 숨을 참고 잠수를 하는데요. 그러면 진짜로 공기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오티스 한번 내려볼까요?
봐봐. 여기 구멍이 있지, 구멍. 준서, 이거 봐봐.
자, 방금 전에 미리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빵! 좋아요. 잘했어요. 자, 방금 전에 여기 코 위쪽으로 공기방울 나오는 거 보셨죠? 실제로 공기를 머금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한 번 더 보면 아쉽기 때문에 한 번 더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있다, 여기. 여기서 뽕 하는 거 봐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빵 할 때 손짓 보셨을까요? 어떻게 했죠? 이렇게 주먹 쥐고 높게 들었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빵! 이렇게 했습니다. 저랑 같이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오티스 여기로 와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자, 좋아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좋습니다. 잘했어요. 자, 이렇게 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 오티스 눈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우리 오티스 소개드릴 때 어떻게 말씀드렸죠? 머리는 큰데 눈은 작아요. 그랬습니다. 자, 진짜로 눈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은 뜨고 있기 때문에 제 손을 잘 따라올 거예요.
흡입하네, 흡입.
그럼 눈 잘 뜨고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좋습니다. 제가 잘 보이는 것 같죠? 자, 눈 엄청 엄청 작은데 그래도 뜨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우리 오티스가 저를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 오티스 살고 있는 물이 어떤 물일까요? 민물 아니고 바닷물이겠죠. 자, 우리 사람들은 여름에 바닷가에 놀러가서 눈에다가 물 들어가면 따가워요, 안 따가워요? 따가워요. 근데 우리 벨루가들은요, 안 따가워요. 안 따가워요. 안 따가워요. 안 따가워요. <laughs> 자, 왜냐하면요, 24시간 내내 눈에서 끈적끈적한 점액물질이 나와서 안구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사람들이 수경을 끼는 것처럼 눈에다가 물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 이런 역할 덕분에 우리 오티스는요, 물속에서 이렇게 눈도 잘 뜨고 사냥도 할 수가 있어졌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요, 내려온 김에 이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보여준대.
짧게 지나갈 거고요. 이빨 어떻게 생겼는지 몇 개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서 봐봐. 보여준대, 선생님.
자, 여기서도 봐야 되겠죠?
아! 아, 해봐, 준서.
아!
봤어? 똑같이 생겼어? 봐봐. 맞지? 똑같이 생겼네? 아, 하지.
아! 잘했어요. 내려오면 입 앞을 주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하나, 둘, 셋, 빵야! 좋아요.
아, 얘네 기절시키네.
자, 지금 조금 공기방울이 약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충격파로 이렇게 거야. 봤던가 보다.
자, 이번에도 내려오면은 입 앞을 주목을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빵야! 좋아요. 잘했어요. 자, 요렇게 방금 전에 공기방울이 펑 하고 나왔습니다. 이 방법으로 어떻게 사냥할까요? 기절시켜요. 맞아요. 자, 요거는요, 사람이 보기에는 되게 약하고 그냥 예쁘기만 한 것 같지만 저희가 직접 맞아봤습니다.
맞지?
성인 남성의 몸이 뒤로 훅 밀릴 정도로 강력하고요. 위치 조절 잘못해서 얼굴에 맞으면 쌍코피가 납니다. 이 정도로 강력하기 때문에 작은 물고기들은 한 방에 기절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물고기라면 빠르게 헤엄쳐서 도망가고 안 맞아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어떤 물고기한테 사용하느냐? 바로 모래 밑이나 돌 밑에 숨어서 자고 있던 물고기들한테 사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똑똑하게 사냥을 하도록 진화를 한 동물이에요.
뭐 샀어, 준서? 어? 이거 떼줘? 이거 뭐? 이거 뭐야?
초라요.
조롱하기. <laughs> 취향 독특하네. 그럼 벨루가 봤지요?
네.
좋았어요?
네.
벨루가 얼만큼 컸어요? <laughs> 여기 뭐하라 여기. 너 이제 갈까?
아,
어?
엄마 그거.
밥 먹을 거라고? 밥 먹었잖아. 다음에 또 보러 올까? 어?
뜯어줘.
알았어. 다음에 보러 올까? 그럼 여기 보고 빠빠이 해주세요. 빠빠이 해주세요.
아빠,
<laughs>